울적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이 무엇인가요? 많은 분들이 초콜릿이나 달콤한 빵을 떠올리실 겁니다. 당장 입에 넣으면 달콤함이 퍼지면서 기분이 나아지는 것 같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 음식이 오히려 우울증의 불씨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잠깐의 행복을 주는 초콜릿 한 조각, 빵 한 입이 장기적으로는 마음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찾는 단 음식이 왜 우울증의 주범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기분을 관리할 수 있는지 깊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분들이라면 더 주의해서 보셔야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건강과 마음을 지키는 새로운 습관을 반드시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기분이 울적할 때 단 음식이 당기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는 뇌 속 호르몬 변화 때문인데요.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이 부족할 때 우리는 불안감과 우울감을 느끼게 됩니다. 바로 이때 초콜릿 같은 고탄수화물을 먹으면 세로토닌 분비가 잠깐 늘어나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엔도르핀도 함께 분비되어 몸이 풀리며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듯한 느낌을 주죠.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그 효과는 피로회복제처럼 잠깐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단 음식은 우울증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반복적으로 찾게 되면서 더 큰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단 음식을 먹고 난 뒤 더 공허하고 더 지친 경험 있으신가요? 그 이유는 바로 설탕이 장내 환경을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장에는 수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고 이들은 뇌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뇌 연결축 이론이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장이 건강하면 뇌도 건강해지고 장이 나빠지면 마음의 건강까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설탕은 장 속 유익균을 줄이고 유해균을 늘리면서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 염증이 결국 뇌에도 영향을 주어 우울 증상을 악화시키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 산둥중의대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 설탕 섭취량이 백 그램 늘어날 때마다 우울증 유병률이 무려 이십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십팔 퍼센트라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죠. 즉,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먹는다는 음식이 생각보다 훨씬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며 인슐린 저항성을 키웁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단순히 당뇨병 위험을 높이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울증과 불안 완화에 꼭 필요한 트립토판이 뇌로 들어가는 통로를 막아버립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 생성의 핵심 재료입니다. 즉, 설탕을 많이 먹으면 행복 호르몬이 만들어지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울해서 초콜릿을 먹었는데 그 초콜릿 때문에 오히려 더 우울해진다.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달콤한 음식의 유혹에 속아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게다가 스트레스 호르몬 상승, 불규칙한 생활, 불면증, 신체활동 부족, 이런 것들이 당뇨병과 우울증을 동시에 유발하는 공통된 요인이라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즉, 생활 습관이 무너지고 단 음식이 더해지면 악순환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미국 당뇨병학회도 이미 당뇨병과 우울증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양방향 관계에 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밖으로 나가 산책을 하거나 가볍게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 요가, 달리기 같은 활동은 뇌의 신경영양인자를 활성화시켜 기분을 크게 개선합니다. 영국 연구에서도 주 삼 회 육십 분간 운동을 한 그룹의 우울증 완화 효과가 약물이나 상담 치료를 받은 그룹과 비슷했다고 합니다. 운동이 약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단 음식을 무조건 참으라는 건 아닙니다. 대신 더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두부, 우유, 신선한 과일이 든 샐러드 같은 음식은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이 풍부합니다. 이런 영양소들은 세로토닌 분비를 돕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즉, 단 음식을 찾을 때마다 조금만 선택을 바꾸면 기분도 살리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우울한 기분을 단순히 내 탓이라고 여기며 혼자 참고 견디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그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생활 습관을 바꿔도 우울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정신 건강은 결코 부끄러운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용기 있게 도움을 청하는 것이 진짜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러분, 초콜릿과 빵은 잠깐의 위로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 뒤에 찾아오는 우울감은 훨씬 더 깊고 오래갑니다. 오늘부터는 작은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마음과 몸을 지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조금 늘리고 단 음식을 건강한 대체 음식으로 바꾸고 필요할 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우울증의 위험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혹시 오늘도 울적한 마음에 초콜릿을 집어들고 계셨나요? 그 순간 잠깐의 달콤함보다는 건강한 삶과 행복한 내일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스스로를 아껴주시길 바랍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노년을 그리고 인생 전체를 더 밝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